중요한 것은 제조업을 주업을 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영리내국법인의 우리의 식기 사원연도의 세무조정으로 올바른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상호 독립적이네요. 그래서 소득 처분은 고려하지 않는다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우리 손금산입했던 재산세는 손금산입 사항이죠. 근데 과오납했대요. 5천만 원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이자까지 같이 돌려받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차비 계정으로 처리했다. 그러면 입금불산입 재산세는 아니죠. 환급금 이자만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국세 환급 가산금이 되는 거죠. 요것에 대해서 30만 원만 우리 입금불산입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식기에 건물을 임대하고 임대보증금 얼마? 1억 원을 수령했다. 그러면서 주항공은 차입금 과다 범위에 해당하며 임대보증금을 재무상태표 부채계정으로 회계 처리했다 하면서 간집금을 했어요. 근데 주업을 뭐로 합니까? 제조업이죠. 따라서 입금산입 할 필요가 없죠. 주업이 부동산 임대업일 경우에 우리의 뭡니까? 간집금 규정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세무조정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징벌적 손해배상 이렇게 됐어요. 요거 뜻을 이해하시면 돼요. 원래 손해배상금은 그 손해에 대해서만 배상해 주는 거죠. 근데 불법 행위에 의해서 실제 피해보다 더 크게 배상하게 되는 게 징벌적 목적의 손해배상금입니다. 따라서 이 건에 대해서 실제 발생액이 분명한 손해액을 초과하여 지급한 금액이 600만 원입니다. 이렇게 됐죠. 결국 900만 원은 우리 실질적인 손해배상이에요. 그리고 600만 원 우리의 실제 피해보다 더 크게 징벌적 손해배상금이 되는 겁니다. 결국 요건에 대해서 600만 원에 대해서 손금불산입 요것을 하는 거에 요게 맞는 정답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 쉽게 임원 상여금 얼마? 아유, 상여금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3천만 원을 지급하고 어떻습니까? 인건비를 처리했대. 근데 상여금 기준은 얼마? 2,500만 원이 돼요. 500만 원 초과액에 대해서 하는 거죠. 근데 3천만 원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잘못된 거죠. 초과액에 대해서 우리 손금불산입 임원 상여금 500만 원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